안녕하세요. 영성이야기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 영성이야기 36번째 시간에는 하나님의 신적 성품인 영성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을 알게 하고 그 삶을 살게 한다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영성, 영성 이야기하니까 영성에 대해서 제대로 지식을 갖지 못하신 분들은 영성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데, 영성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도 거룩성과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제가 이 바른 신앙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을 여러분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목적이 어떤 것입니까? 대부분 이야기하면 쉽게 이야기하죠. 천국 가는 목적으로. 그런데 천국 가는 목적으로 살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로 가는 거 맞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는 그 삶을 이 땅에서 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그냥 한번 주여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삶의 목적을 알아야 되는데, 삶의 목적이 온전한 영혼 구원을 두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영혼 구원의 본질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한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이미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부어 넣어 주실 때 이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거룩성이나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그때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삶에서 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질되어 버렸지요. 거룩성이 변질되니까 죄악으로 가버렸지요. 하나님의 사랑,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이 변질되니까 나를 위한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나 위주의 사랑이 아니라 상대편 위주, 너 위주를 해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어떠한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습니까? 아니죠. 우리의 한 영혼을 올바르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신 그러한 사랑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오래 참는다는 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그냥 상대편이 잘못했는 거 내가 화가 나지만 내가 참아줄게, 그런 사랑 아니에요. 우리 일반적으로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는 그렇지요. 예를 들어서 아내가 잘못했다든지 아니면 남편이 잘못했을 때 상대편이 화가 나는데 내가 아이고 자식 때문에 끈끈한 정 때문에 내가 참아준다, 그런 게 사랑 아니에요. 사랑의 본질은 오래 참는다는 그 자체는 상대편이 실수를 하거나 혹시 부족하거나 그러한 경우에서도 그가 바로 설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면서 그를 바르게 세우는 것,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고난 속에 있겠습니까? 그래도 그것을 다 참고 그를 내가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인내하고 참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떠한 한 분이 예수를 믿는 분인데 그분이 결혼할 때 보니까 뇌성마비 아내를 아내로 맞이해서 결혼을 하는데 예식장에 들어가는데 제대로 걷지 못하여서 드레스를 자기가 밟아서 앞으로 꼬부라진 게 아니라 완전히 나자빠져 버렸습니다. 신부 입장하는 가운데 그런 모습을 보니까 보는 하객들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고 심지어 눈물 흘리며 그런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굳굳하게 아내를 사랑으로 끌어안고 바로 세워주며 괜찮다고, 천천히 나와 같이 가자고, 그 아내가 온전하게 바로 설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며 참는 것. 내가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그가 바로 설 때까지 내가 인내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저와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올바릅니까? 예수를 믿는다 하고 나서 돌아서서 돌이켜 죄를 범하고, 그래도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스스로 그것이 죄인 것을 깨닫게 알게 하시며 기다려 주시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가 또 죄를 범하고 넘어졌다가 세상 죄에 휩쓸려 돌아다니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다가도 하나님은 그가 돌아오도록 작은 아들의 탕자의 모습에서 집을 찾아오는 그 작은 아들을 기다려주시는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우리에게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우리에게 나무라시지 않고 화내시지 않고 너의 잘못이 무엇이다 찔러 힘들게 하시지 않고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돌아서서 하나님 품에 안기도록 하나님은 시간을 정해 두시지 않고 한없이 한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오래 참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세상에서만 육신적으로만 바라보다니까 나의 유익을 구하고 상대편이 잘못하면 지적하고 나무라기 바쁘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제일 먼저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편에 대해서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가진 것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알기 위해서 삶의 목적을 바르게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은 천국 가야죠. 천국 가는 삶을 그러면 이 땅에 살아야 천국 갈 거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부터의 나의 삶을 계획을 바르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삶의 목적을 제가 먼저 한번 적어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천국 가기 위한 목적이다. 그러면 그 밑에 어떻게 해야 천국 가는가 또 한번 적어보시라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가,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들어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고, 그 순서가 쫙 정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내 인생 계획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계획표가 돼요. 인생 계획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가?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해서 내가 좀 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구나. 이러한 세부적인 계획이 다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한 계획을 삶에 세워서 그 계획 따라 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요, 우리의 삶의 신앙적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하나 세밀하게 계획을 짜서 한번 살아보세요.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은 영적 일기도 한번 써보면 참 좋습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내가 오늘 하루에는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었는가, 그것이 사단의 역사였는가, 아니면 성령의 역사였는가? 좋은 일, 하나님이 내 마음에 기쁘게 하셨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요, 내 마음 속에 시기 질투나 또 분함이나 화를 내고 있었다면, 욕심이 있었다면 그것은 사단 마귀가 주는 것이지요. 그런 것을 매일 일기를 한번 적어보면 여러분의 신앙은 쑥쑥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하나님께로 가는 삶의 목적의 길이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인 영성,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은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를 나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고 또 내가 내 이웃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저와 여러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십니까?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내 몸같이 사랑하세요? 그렇지 못하다면 불순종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웃을 바르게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웃을 사랑하라니까 남자 여자 관계에서 이상한 그런 세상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사랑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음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말씀드릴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상대편의 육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사람의 영혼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르게 사랑하고 바르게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내가 보는 시선도 똑같이 하나님처럼 상대편의 영혼을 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내가 빛이니까 너희들도 세상의 빛이 되라고 이야기했지요. 세상의 빛이 바로 내 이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편을 바라볼 때 남녀노소 부하고 빈곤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 속에 있는 그분의 마음을 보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이야기의 뜻이 바로 그거예요. 그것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다 보니까 사랑 이야기 나오면 이상하게 남녀 관계에서 사랑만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존재의 외형을 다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외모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상대편 마음에 성령님이 들어가시고 우리는 그 성령을 따라서 상대편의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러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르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어떠한 조건으로 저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한없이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는, 천년을 하루같이 우리에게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지요. 요한복음 15장 10절 이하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또 너희가 내 사랑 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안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요한복음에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거라고. 여러분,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사랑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어려운 그러한 신앙이 아니에요. 외형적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고 그러한 그 신앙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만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기도를 부르고 드리고 나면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서 찬양이 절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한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는데 말씀드리기 좀 곤란하지만 누구라고 이야기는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보기도 싫어지고 찬송도 보기도 싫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적으로 많이 병들어 있어요. 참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영적으로 무언가 좀 깨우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마음은 있는데 막상 찬송을 부르려면은 입도 안 열어지고 찬송가도 보기도 싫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더 멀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도도 안 되지요. 아무것도 안 되고 육신은 죽을까 살까 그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권사님, 기도가 안 되지요? 예, 안 돼요. 찬송 불러보셨습니까? 찬송도 그렇게 좋아하던 찬송이 아예 보기도 싫어지고 성경 말씀은요, 그거는 더 보기 싫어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억지로라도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 봅시다. 그래서 모여서 억지로 억지로 찬송을 시작을 하니까 한 곡, 두 곡 지나서 드디어 입이 열리는 것입니다. 찬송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내 마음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신 그 사랑에 화답하는 것이 바로 찬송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면 그 찬송 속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의 영적인 부분을 가로막고 있던, 기도를 막고 있고 찬송을 막고 있고 말씀을 막고 있던 악한 영들이 억지로 부르는 찬송 한두 곡에 그들은 떠나가면서 찬송이 회복되고, 찬송이 회복되면서 기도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가 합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항상 저와 여러분 옆에 와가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한번 실수로 세상에 눈을 돌려서 세상에 빠져 있다가도 내가 결단만 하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찬송이 회복되고 나니까 기도가 회복되면서 그리고 말씀이 회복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육신적인 부분도 하나님께서 만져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르게 알아야 내가 내 이웃을 바르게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첫 계명을 주신 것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왜 그 말씀을 주셨습니까? 먼저는 하나님과의 사랑관계부터 회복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이 회복되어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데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저의 말씀을 듣고 내가 과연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아직까지 내가 하나님과의 사랑관계가 회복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온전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 사랑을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이웃을 바라볼 때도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그 사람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담 하와가 벗었으나 부끄럽지 않더라. 하나님의 사랑의 시선으로 보면은 외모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심령, 그 영혼이 보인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